믿음의 배기량이란 제목으로 말씀 증거합니다. 자동차, 저도 자동차 좋아하는데 자동차는 무엇보다 엔진이 중요합니다. 이때 엔진의 출력을 배기량이라고 해요. 정확히는 엔진 실린더에서 피스톤 운동을 하면서 밀어내는 연료와 공기, 혼합기체의 양을 배기량이라고 합니다. 흔히 4기통, 8기통 그러잖아요. 이 배기량이 클수록 엔진은 고성능이 돼요. 당연히 차가 클수록 엔진은 크고 고성능의 엔진이 필요한 것입니다. 자, 그런데 차의 덩치와는 달리 엔진 배기량이 작으면 어떻게 될까요? 힘이 딸리죠. 예전에 교회 차량 중에 이제 승합차, 15인승 차 그런 거 있었어요. 그때 15인승에 사람 가득 태우고 여름에 에어컨 틀고 올라가면 언덕 올라가다 보면 차가 갑자기 막 덜덜거려요. 힘이 없어서. 그럼 그때 막 에어컨 끄고 밟고 그랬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차량 덩치는 큰데 엔진 출력이 약하니까 그런 거예요. 운행이 원활하지 못하죠. 여러분, 성도도 그렇습니다. 신앙생활을 하고 교회 다닌 연수가 늘어가면 자연적으로 습득하는 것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교회만 잘 다녀도 성도다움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예배만 잘 드려도 좋은 영향을 받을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럴듯한 성도로 보입니다. 그러다가 직분도 생기고 사명도 주어지면서 몸집이 좀 커진다라고 할 수가 있겠죠. 자, 여기가 중요해요. 성도다워지면서 믿음의 배기량, 영적인 엔진도 함께 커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몸집은 커지는데 교회가 뭔가는 좀 알아가고 있는데 믿음의 배기량이 그대로이라면 성장이 더디고 나중에는 힘에 부치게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쉽게 지치게 되고요. 불평과 불만이 많아집니다. 그래서 퐁당퐁당하는 근성이 생기는 거예요. 감당이 안 되기 때문에 신앙생활에 대한 그런 확실한 힘과 능력이 그만큼 부족하기 때문일 것입니다. 자, 무엇이 필요해요? 배기량을 늘려야 한다는 것입니다. 엔진을 교환하고 업그레이드 할 수가 있어야 돼요. 자, 이때 그런 믿음의 배기량을 늘릴 수 있는 최고의 역할을 하는 게 무엇일까요? 몇 가지가 있겠지만 그 중에 가장 귀하고 확실한 게 뭐냐면 부활에 대한 확신입니다. 부활에 대한 확신. 우리에게 부활신앙이 있어야 돼요. 우리는 부활신앙으로 무장해야 됩니다. 그럴 때 믿음의 배기량은 획기적으로 커지고 영적인 힘이 우리에게 생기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흔히 하는 말로 복음은 삶을 변화시킨다라고 하지요. 여러분, 이 말에 동의하십니까?
복음이 삶을 변화시킵니까? 맞는 말이에요. 복음은 삶을 변화시킵니다. 다만 복음이 진짜 우리 삶을 변화시키려면 특정한 사건이 우리의 역사 속에서 실제 일어났음을 우리가 믿을 수 있어야 돼요. 그것이 예수 부활 사건입니다. 주님이 나를 위해서 십자가를 지시고 돌아가셨다가 그 죽음을 이기시고 사흘 만에 부활하신 사건, 이것이 우리 믿음의 배기량을 획기적으로 크게 할 수 있는 복음의 핵심이라는 것입니다. 자, 그런 의미에서 오늘 본문 말씀은 굉장히 중요하죠. 흔히 복음의 정수를 이야기할 때 로마서를 말합니다. 로마서와 갈라디아서. 이것이 복음의 정수가 적힌 서신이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복음이 뭔지 깊이 있게 알고 싶으신 분들은 로마서와 갈라디아서를 잘 읽고 묵상하세요. 필사하면서. 그러면 큰 도움을 받게 될 것입니다. 대신 오늘 고린도전서의 본문은 그 깊은 복음을 요약한 말씀이에요. 긴 복음의 말씀을 요약한 성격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오히려 좋아요. 짧으니까 우리가 암기하고 살아가기에 딱 좋습니다. 이에 바울도 이 말씀을 추천하고 있죠. 1절 2절 봅니다. 형제들아, 내가 너희에게 전한 복음을 너희에게 알게 하노니 이는 너희가 받은 것이요 또 그 가운데 선 것이라. 너희가 만일 내가 전한 그 말을 굳게 지키고 헛되이 믿지 아니하였으면 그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으리라. 아멘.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은 부활에 대해서 미심쩍어하는 사람, 의구심이 드는 사람에게 맞춰진 말씀입니다. 그 귀한 의미를 가슴에 새겼으면 좋겠어요. 두 가지 생각해 봅니다. 첫 번째, 성경을 확신하라는 거예요. 자, 우리가 부활을 이야기할 때 사람들이 안 믿을 이유, 못 믿는 이유는 명백하죠? 이게 과학적이지가 않다는 거예요. 과학적이지가 않고 전례가 없다는 거예요. 이 말이 맞습니다. 부활은 과학적이지 않아요. 사람이 죽으면 의학적으로는 이것을 살릴 길이 없습니다. 또한 그런 전례도 없잖아요. 역사적 기록으로 사람이 죽었다가 부활했다, 그런 사람은 없어요. 그래서 부활은 사실상 믿기 힘든 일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성경은 명백하게 부활을 증언하고 있어요. 또 세상에 전례가 없다고 말하지만 전례가 없어서 이것이 하나님의 사건이고 주님 부활이 인류사의 가장 특별한 사건이 되는 것입니다. 흔하지 않고 유일한 사건.
자, 이에 우리는 성경의 증언을 통해서 그 사실을 확인하고 믿어야 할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 본문은 부활을 반박하는 여러 이론에 대한 충분한 대응이 되는 말씀이에요. 자, 그러면 부활을 반박하는 현대 이론 중에 대표적인 것이 무엇일까요? 그것은 기억의 각색이라는 거예요. 기억의 각색. 지역과 시간차에 따른 기억의 각색이 결국에 예수 부활 이야기가 되었다라고 주장하는 그러한 말입니다. 곧 어떤 사건이 일어나고 시간이 지나면서 각색되더니 나중에는 전혀 엉뚱한 얘기가 됐다는 거예요. 그렇게 예수 십자가 사건도 수십 년이 지나면서 각색되어서 예수 부활이라는 전설 같은 이야기가 됐다는 것입니다. 그럴듯한 의심이에요. 하지만 오늘 본문은 적극적으로 그에 대해서 반박하고 있어요. 자, 먼저 3절 이하는 이게 바울이 쓴 말이 아니라 초대교회에서 흔히 사용했던 요약한 복음과도 같습니다. 3절로 8절까지 말씀 같이 읽어요. 시작. 내가 받은 것을 먼저 너희에게 전하였노니 이는 성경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장사 지낸 바 되셨다가 성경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사 게바에게 보이시고 후에 12 제자에게와 그 후에 500여 형제에게 일시에 보이셨나니 그 중에 지금까지 대다수는 살아있고 어떤 사람은 잠들었으며 그 후에 야고보에게 보이셨으며 그 후에 모든 사도에게와 맨 나중에 만삭되지 못하여 난 자 같은 내게도 보이셨느니라. 아멘. 자, 바울은 지금 3절에서 분명히 밝히고 시작하죠. 내가 받은 것을 먼저 너희에게 전하였노니. 곧 지금 이 말씀은 바울이 창작한 말씀이 아니라 당시에 광범위하게 초대교회 시절 사람들이 광범위하게 믿었던 간추린 복음을 인용했다는 거예요. 다만 거기에다가 8절 자기 이야기를 첨언한 것입니다. 곧 부활 이야기는 기억의 각색이 아니라 수많은 증인들이 인정하는 생생한 증언이라는 거예요. 핵심은 그 많은 사람이 말하고 있는 부활에 대한 증언이 일치했다는 것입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말하고 있는 부활의 증언이 서로 다른 것이 아니라 일치했다라는 거예요. 만약 거짓이어서 각색하고자 했다면 시기마다 얘기가 달라지겠죠. 또 지역마다 부활에 대한 이야기가 달라져 있을 것입니다. 각색하니까 사람들이 자기 뜻대로 멋대로 각색하니까 시기마다 지역마다 예수 부활 이야기는 조금씩 달라졌을 거라고요. 예를 들어서 여러분, 백설공주 이야기가 있습니다. 우리가 아는 백설공주는 마녀가 준 독사과를 먹고 쓰러졌는데 누구의 키스로? 왕자의 키스로 깨어나지요. 근데 사실 최초의 백설공주를 쓴 그림 형제의 초판을 보면 왕자의 키스 장면은 없어요. 다만 왕자의 하인들이 백설공주가 누워있는 관을 실수로 세게 차서 그 충격으로 목에 걸려있던 사과 조각이 튀어나오면서 공주가 깨어났다. 이것이 원문의 이야기입니다. 근데 그 이야기가 시간이 흘러가면서 변형되고 보태지다가 나중에 디즈니가 만화로 만들면서 로맨틱하게 바꾼 거예요. 관을 하인들이 차서 깨어난 것을 왕자가 키스해서 깨어났다 바꾼 것입니다. 이런 게 각색이죠. 우리나라의 전통 민요인 아리랑도 그렇습니다. 이 노래가 아리랑이라는 제목으로 지역마다 다 달라요. 그러니까 이것은 시간을 두고 전해지는 과정에서 그 지역 사람들의 문화와 삶, 감정에 맞게 자연스럽게 변하고 각색되었다고 보는 것이 옳습니다. 그러니까 부르는 사람에 따라서 사투리가 섞이고요. 지역 특유의 리듬과 멜로디가 입혀지면서 사정에 맞게 변하게 된 거예요. 그래서 본조 아리랑이 있죠. 경기 아리랑, 본조 아리랑이 있고요. 지역마다 정선 아리랑, 진도 아리랑, 밀양 아리랑, 북한 가면 또 무슨 해주 아리랑 이런 식으로 갈라진 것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부활의 사건에 대해서는 그 누구도 이런 각색을 하지 않았어요. 왜일까요? 그것은 실제 사건이기 때문입니다. 정확히는 부활을 경험한 사람들이 훗날 스데반 박해와 같은 외부적인 요인으로 다 흩어지게 됐지만, 흩어졌어도, 지역별로 뿔뿔이 흩어졌어도 실제 사실, 팩트가 있기 때문에 각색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곳에 가서 내가 보고 들은 그 말씀만을 전할 때 전혀 이질감이 없게 된 것입니다. 또한 예수 부활에 대한 증언은 시간이 흘러도 변함이 없었어요. 그것은 바울이 전한 복음의 흔적 통해서 우리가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바울은 성경에서 여러 번 부활에 대해서 증언했는데 그 대표적인 말씀이 오늘 본문인 고린도전서 15장과 사도행전 26장을 뽑을 수가 있습니다. 먼저 고린도전서 15장을 쓸 때 바울은 한참 선교여행, 3차 선교여행을 다닐 때였어요. 그의 나이가 이제 50줄에 막 들어선 그러한 시점이었습니다. 대신 사도행전 26장 시절에 바울은 예루살렘에서 잡히게 되어서 힘든 재판을 받을 때였습니다. 이미 노쇠했고 70줄에 들어선 상황이었어요. 그러니까 이 장면의 시간차가 몇 년이에요? 대략 20년 정도로 볼 수가 있어요. 그러면 이때 바울이 했던 부활에 대한 진술의 차이가 있었을까요? 전혀 없었어요. 시간차를 20년 두었지만 부활에 대한 바울의 증언 자체는 하나도 변한 것이 없었습니다. 왜요? 그것이 팩트니까. 그것이 진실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흔히 작가는 자기가 쓴 베스트셀러 작품에 대해서 시간이 흘러가면서 개정 증보판을 내요. 조정래 작가 아시죠? 그분이 쓴 책 중에 태백산맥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이 작품이 1986년에 초판이 나왔어요. 그런데 이후로 여러 번 개정 증보판을 냈습니다. 말 그대로 내용을 수정하는 거예요. 보완하고 증보해서 책을 다시 발간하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예수 부활 스토리도 20년, 30년 지나면서 개정 증보가 됐을까요? 더 믿기 좋게, 더 극적으로, 더 감동적으로 개정되고 각색됐을까요? 아니요. 그런 게 전혀 없었습니다. 처음 전한 복음, 그들이 본 그대로 흘러갔습니다. 왜요? 이것이 바꿀 수 없는 진실이고 각색할 것이 없는 명백한 팩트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피터 윌리엄스라고 하는 복음주의 신학자가 있는데 그가 자기 책에서 굉장히 감동적인 글을 썼어요. 제가 책의 활자를 보고 감동하기는 참 오랜만이다 싶었습니다. 그걸 제가 오늘 주보에 실어놨어요. 주보에 보면 오늘의 핵심이라고 해서 제가 그것을 전부 실어놨어요. 이게 무슨 의미냐면 주님의 부활을 기록한 성경의 말씀을 토대로 정리해 놓은 거예요. 그래서 말씀과 장절까지 작게 병기해 놨죠. 이것이 각색 없는 성경이 말씀한 부활에 대한 팩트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 말씀을 잘 묵상해 보세요. 시간이 있으면 이 말씀의 장절을 한번 찾아서 읽어보십시오. 어떻습니까? 이것이 예수 부활의 진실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글 활자 자체가 감동이고요. 실제 이렇게 행하신 주님의 은혜가 우리에게 감격을 주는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명백한 부활의 증거이고 우리가 부활을 확신할 이유라는 거예요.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글자만 읽습니다. 시작. 기록된 것만 해도 부활하신 예수님은 유대에, 갈릴리에, 성읍에, 시골에, 실내에, 실외에, 아침에, 저녁에 예고하신 대로 예고 없이 가까이에, 멀리에, 산 위에, 호숫가에, 여러 남자에게, 여러 여자에게, 개인에게, 최고 500여 명의 단체에게 앉으셔서 서신 채로 걸으시며 음식을 드시며 늘 말씀하시며 나타나셨다. 아멘. 여러분, 이것이 주님 부활의 증거입니다. 이것이 각색하지 않은 성경의 고백이에요. 예수 부활의 고백이고 우리가 확신할 부활의 증거임을 믿습니다. 이를 통해서 부활을 확신하며 우리 믿음의 크기가 커졌으면 좋겠어요. 믿음의 배기량이 커져서 부활 신앙, 부활의 증인되어 이 땅을 살아가는, 어떤 말로 현혹해도 거기에 넘어가지 말고 우리는 성경을 신뢰합니다. 그 믿음 가지고 사는 성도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두 번째예요. 믿음의 배기량을 늘리는 방법 두 번째, 신령한 몸을 사모해야 됩니다.
신령한 몸. 자, 지난 주일에도 잠깐 말씀드렸듯이 주님의 부활은 단순한 소생이 아닙니다. 부활체, 신령한 몸으로 부활하셨어요. 그 몸은 그대로이셔서, 인간 그대로이셔서 이전 몸의 연속이었지만 십자가에 달리신 상처가 그대로 있었습니다. 사람들은 그 몸을 만졌고요. 주님은 생선을 드셨어요. 음식을 드셨습니다. 그러니까 인간의 몸 그대로 이어받으신 거예요. 하지만 잠긴 문을 통과해 들어가시기도 하셨다고 성경은 기록하죠. 성경의 증언입니다. 자, 재밌는 것은 목격자들이 부활하신 주님을 한 번에 알아보지 못했다는 거예요. 이것이 성경의 공통된 증언입니다. 부활하신 주님을 한 번에 알아본 사람들이 없었어요. 한 번에 알아보지 못했어요. 요한복음 20장 보면 주님의 무덤 앞에 선 막달라 마리아가 등장하신 주님을 바라보고 동산지기인 줄로 착각합니다. 같이 읽어요. 시작. 뒤로 돌이켜 예수께서 서 계신 것을 보았으나 예수이신 줄은 알지 못하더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자여 어찌하여 울며 누구를 찾느냐 하시니 마리아는 그가 동산지기인 줄 알고 이르되 주여 당신이 옮겼거든 어디 두었는지 내게 이르소서. 그리하면 내가 가져가리다. 지금 어때요? 주님을 착각해서 알아보지 못하는 거예요. 다만 마리아야 부르실 때 그때야 주님을 알아보게 됐습니다. 또 지난주에 우리가 보았던 말씀처럼 누가복음 24장 엠마오로 가던 두 제자, 그들은 한참 동안 주님을 알아보지 못했잖아요. 말씀을 풀어주시고 먹을 것을 떼어주셨을 때 겨우 알아차리게 됐습니다. 요한복음 21장 갈릴리 바다로 찾아가신 주님을 본 제자들도 그랬습니다. 주님이신 줄을 몰랐어요. 심지어 너희에게 고기가 있느냐 물으실 때 그들은 심드렁하게 없나이다 라고 답했어요. 그때까지도 알아보지 못한 거예요. 자, 그때 주님께서 하신 말씀이 6절 말씀, 요한복음 21장 6절 같이 읽어요. 시작. 이르시되 그물을 배 오른편에 던지라. 그리하면 잡으리라 하시니 이에 던졌더니 물고기가 많아 그물을 들 수 없더라. 아멘. 이 말씀을 하신 후에 요한이 주님이시라 라고 외쳤습니다. 그러니까 늦어도 한참 늦게 주님임을 알아차렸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들은 왜 한 번에 알아보지 못했을까요? 주님을 왜 한 번에 알아보지 못했을까? 죽은 나사로가 소생했을 때는 다 알아봤다고요. 헷갈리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주님이 부활하셨을 때에는 한결같이 한 박자 늦게 알아봤어요. 못 알아봤다고요. 한눈에 알아본 사람이 없었습니다. 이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가장 근본적인 이유는 그 몸이 영광스러운 몸으로 변화되셨기 때문이에요. 신령한 몸을 입으셨기 때문에 아마도 미묘한 변화가 있었던 것 같아요.
자, 여러분은 사람 얼굴 잘 기억하세요? 한 번 본 사람 얼굴 잘 기억합니까? 저는 사람 얼굴을 잘 기억하는 편이에요. 지난 주일에, 오늘은 오지 못했는데 지난 주일에 제 오랜 제자가 우리 교회에 왔어요. 아기를 안고 왔더라고요. 15년 전 이야기인데 그 아이가 중학생이었어요. 주일학교 보조교사였습니다. 주보를 담당했고 성실하게 일을 잘 했어요. 그때 책상에 앉아서 이것저것 이야기 많이 하고 조언도 해주고 그랬던 기억이 있습니다. 근데 지난 주일에 뜬금없이 연락도 없이 우리 교회에 찾아온 거예요. 심지어 마스크를 쓰고 왔어요. 근데 여러분, 저는 한눈에 알아봤어요. 한눈에 눈만 보고 그 아이인 줄 알았습니다. 어떻습니까? 제가 눈썰미가 괜찮은 편이에요. 자, 그런데 여러분, 당시 제자들의 눈썰미가 저만 못해서 주님을 못 알아봤을까요? 나만큼 눈썰미가 좋지 못해서 주님이신 것을 알아보지 못했을까요? 아니에요. 사람 눈은 거기서 거깁니다. 다만 그들은 주님이 신령한 몸을 입으셨을 때 외형은 이어지되 전혀 다른 느낌이 되시자 알아보지 못한 거예요. 이미 하늘의 존재로 덧입히셨기 때문에 그 모습을 바라보고 쉽게 알아채지 못한 것입니다. 우리가 흔히 말하기를 옷이 날개다라는 표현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사람은요, 옷만 좀 다르게 입어도 사람이 영 달라 보여요. 스타일링이라고 하잖아요. 좀 풍성하게 꾸미기만 해도 사람이 전혀 달라 보여서 못 알아볼 수 있습니다. 예전에 케이블 TV에 방송 중에 Let Me In이라는 프로그램이 있었어요. 기억나세요? Let Me In. 그 방송은 외모로 인해서 어려움 겪는 일반인을 선정해서 필요하다면 성형수술을 해주고요, 시술을 또 해줍니다. 메이크업과 스타일링, 또 값비싼 옷들을 입혀서 외모와 자신감을 그렇게 향상시키고 회복시키게 하는 그런 프로그램이었습니다. 이때 참가자는 3개월에서 6개월 정도 시간을 들여서 치료를 받고 또 자기 개발을 할 시간을 줬어요. 그럴 때 3개월 후, 6개월 후 대중 앞에서 최종 공개를 하는 거예요. 그 시간이 클라이막스지요. 어떻게 바뀌었을까? 그 사람이 어떻게 바뀌었을까? 다들 궁금해합니다. 그리고 짠 하고 등장을 해요. 그러면 일시에 같이 탄성을 내지릅니다. 왜요? 분명히 같은 사람인데 전혀 달라 보이기 때문이에요. 같은 사람인데 다른 사람처럼 보입니다. 그때 방송국은 할 일이 있죠. 잔인하게 before와 애프터를 어떻게 보여줘.
Before와 애프터를 비교해서 보여줍니다. 그러면 확연히 달라진 점을 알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주님도 변화 전후에 미묘한 차이가 있었을 것입니다. 같은 사람이었고 육신은 이어졌지만 신령한 몸을 입으신 까닭이에요. 그러니 사람들은 알아보지 못했고 주님이시라고 하니까 그때서야 무릎을 치게 된 것입니다. 자, 여러분, 이때가 역사적인 순간이에요. 주님의 부활을 확인한 순간, 신령한 몸을 입으시고 부활하신 주님을 바라본 그 순간부터 그들 인생, 그것을 바라본 사람의 인생이 전혀 새롭게 됐다는 것입니다. 신령한 몸을 입으신 주님 부활을 확인한 순간부터 그들에게 새로운 희망과 산 소망이 생기게 된 거예요. 약속하신 부활이 실제로 이루어졌기 때문이죠. 근데 만약에 주님이 부활하신 것, 신령한 몸을 입으시고 다시 사신 것이 만약에 각색한 것이라면 여러분, 사람들이 과연 그 모습을 소망으로 삼았을까요? 부활하신 모습을 이건 사람들이 각색한 것이야 라고 인정하고 생각했다면 과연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인정하고 그것을 소망으로 삼았을까요? 아니죠. 오히려 분열과 파열음이 생겼을 것입니다. 교회로 하나 되어 모일 수도 없었을 거예요. 하지만 여기에 대해서는 아무도 토달지 않습니다. 신령한 몸을 입고 부활하신 것, 거기에 대해서는 누구도 토를 달지 않았어요. 다 믿는 거예요. 왜요? 실제 경험했기 때문에. 심지어 이후 그들은 복음을 전하기에 주저하지 않게 됐습니다. 만약 주님의 부활이 날조된 것이라면 그 사람들이 과연 자기 생명을 내걸고 고난과 핍박을 각오하면서 복음을 전했겠습니까? 그럴 리가 없죠. 하지만 이제 부활을 목격한 거예요. 신령한 몸을 입으시고 이 땅에 부활하신 주님을 바라보면서 전에 없던, 앞으로도 없을 산 소망, 새 소망과 희망이 그 속에 가득했을 때 고난과 핍박을 각오하고 복음을 전하게 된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어떠한 멋진 드라마, 그 드라마의 주인공도 우리에게는 인생의 소망이 될 수 없어요. 아무리 좋은 드라마라도 교훈은 줄 수 있을지언정 우리에게 소망은 줄 수 없잖아요. 제가 얼마 전에 굉장히 인상 깊게 본 드라마가 하나 있었어요. 폭삭 속았수다. 보셨어요 혹시? 폭삭 속았수다. 이것이 공중파가 아니고 케이블도 아니어서 넷플릭스 드라마라서 아마 보기에 제한이 있으실 텐데 굉장히 좋은 드라마예요. 제가 정말 몰입해서 봤어요. 언제 봤냐면 제가 평상시엔 드라마를 잘 안 봅니다. 제가 보는 시간은 딱 운동할 때 런닝머신. 요즘에 먼지가 너무 많아서 제가 런닝머신 뛰거든요. 그걸 운동하면서 보는 거예요. 드라마가 어찌나 재밌는지 제가 힘들 줄 모르고 1시간씩 뛰었어요. 또 이 드라마가 굉장히 막 사람의 감정선을 막 이렇게 막 올리고 그래요. 그래서 눈물 나는 장면이 참 많아요. 그러면 제가 막 운동하다가 막 눈물 나는 거예요. 그럼 이게 땀인가, 이게 땀인가, 내 눈물인가 하면서 눈물 닦고 땀 닦으면서 드라마를 끝까지 봤던 기억이 있어요. 기회 되면 꼭 보십시오. 아무튼 그 드라마를 보면 참 멋진 캐릭터가 있는데 양관식이라는 역할이에요. 세상에 없는 좋은 남편이고 또 좋은 아버지예요. 반성을 많이 했습니다. 아무튼 그렇게 살아야 돼. 근데 여러분, 아무리 극중에 그 드라마의 주인공이 사람이 좋고 교훈적이라고 해도 그 사람이 우리의 삶 가운데 소망이 될 수가 있겠습니까? 어떤 영웅적인 스토리의 주인공이라 할지라도 그 사람이 우리 인생의 소망 될 수가 있겠어요? 그럴 수 없잖아요. 그건 단지 드라마이기 때문에, 판타지이기 때문에 소망이 될 수 없습니다. 하지만 대신 진짜 부활하신 주님, 신령한 몸으로 이 땅에 부활하신 주님을 믿고 따를 때 주님은 우리 인생의 산 소망 되는 줄로 믿습니다. 당연히 그때부터는 우리 역시 주님의 부활을 증거하고 그 복음에 묶여서 살아가는 것이 기쁨이 된다라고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오늘 바울이 그러한 주인공이죠. 그러한 증인입니다. 바로 오늘 본문 3절로 8절에서 요약한 복음의 교리를 밝힌 후에 바로 자기의 삶에 대해서 짧게 간증하고 있습니다. 9절, 10절 말씀이에요. 같이 읽어요. 시작. 나는 사도 중에 가장 작은 자라. 나는 하나님의 교회를 박해하였으므로 사도라 칭함받기를 감당하지 못할 자니라. 그러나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내게 주신 그의 은혜가 헛되지 아니하여 내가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하였으나 내가 한 것이 아니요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라. 아멘. 자, 여기서 바울은 세 번이나 은혜라는 단어를 사용합니다. 자기가 달라졌다는 거예요. 곧 바울을 이토록 딴 사람 되게 한 것이 무엇입니까? 그 믿음의 배기량을 바꾼 사건이 뭐예요? 그것은 바로 신령한 몸을 입고 부활하신 주님을 만난 사건, 그로 인해서 인생의 깊이와 방향이 전혀 달라졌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도 예수 부활을 믿을 때 그 부활이 이성과 머리뿐 아니라 우리의 영혼과 자아에 각인될 때 우리의 삶은 놀랍게 달라질 줄로 믿습니다. 인류사 최고의 사건이 내 인생 최고의 사건이 돼야 돼요. 그것이 주님의 뜻입니다. 인류사에 전례가 없어요. 인류사 최고의 사건이 내 인생 최고의 사건이 될 때 여러분, 우리의 믿음의 배기량은 달라지는 줄로 믿습니다. 엔진 자체가 달라지는 거예요. 인생을 대하는 태도가 달라지고 우리 생각의 깊이가 달라지고 세상을 바라보는 시선이 달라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부활신앙으로 살아가야 돼요. 부활신앙. 교회 잘 다니는 것도 좋지만 더 중요한 것은 부활신앙으로 무장하여 나아갈 때 전에 없던 믿음의 역동성이 생깁니다. 그것이 우리의 삶을 견인해 나가는 거죠. 이런 삶을 꿈꾸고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성도들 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제 말씀을 마무리합니다. 자, 우리는 부활신앙으로 무장해야 돼요. 제가 부활절기 내내 이것을 강조할 것입니다. 왜일까요? 바울이 이런 중요한 말을 했습니다.
오늘 본문 아래 14절이에요. 같이 읽어요. 시작. 그리스도께서 만일 다시 살아나지 못하셨으면 우리가 전파하는 것도 헛것이요 또 너희 믿음도 헛것이며. 아멘. 예수 부활이 없다면 우리 존재 가치가 사라지는 거예요. 전부 헛것되는 것입니다. 부활이 없다면 혹은 부활을 믿지 못한다면 우리 여기 모인 것이 다 헛짓거리, 헛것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신앙이 헛것으로 돌아가면 되겠습니까? 부활 신앙이 없으면 전부 헛것되는 거예요. 그러니 오늘 우리는 강조한 대로 성경 증언을 믿어야 하고요. 신령한 몸의 부활을 입으신 주님을 사모하며 그분께만 오직 소망을 두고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부활 신앙으로 믿음의 배기량이 커져서 사명을 감당하고 당당하고 담대하게 이 땅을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그럴 때 마지막 날 주님의 호령과 천사장의 소리와 하나님의 나팔 소리가 가득 울려 퍼질 때 우리는 신령한 몸을 입고 공중에서 주님을 영접하게 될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의 소망이죠. 이 은혜의 역사가 우리 삶 가운데 가득 임하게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